하루라도 나 없이 못 산다면서 뜨거웠던 당신이더니 가열차게 돌아서며 내민 손이 어찌 그리 차가운가요. 여자 마음 흔들리는 갈대라고 하지만 당신만을 믿었었는데 붙잡아도 소용없는 사랑인 줄 알면서도 애원하며 소리쳤지만 붙지 않고 주지 않고 떠나가는 너도 역시 여자였구나. 인생보다 더 소중한 사랑이라며 행복했던 당신이더니 떠나가는 이유조차 모른 채로 보내야만 해야 하나요. 여자 마음 흔들릴 갈대라고 하지만 당신만을 믿었었는데 돌이킬 수 없는 마음 이별인 줄 알면서도 가지 말라 애원했지만 그런 채로 가지 않고 떠나가는 너도 역시 여자였구나. 너도 역시 여자였구나. 연이어서 갑시다. 무열 어?
한 사람이 두 여인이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속는 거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속는 두 여인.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한 사람이 두 여인이 사랑해도 되는 건가요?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차피 인생은 연극이라고 그 누가 말을 했던가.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든 두 여인. 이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람만 사랑할래요. 그냥 갈래요, 그냥 갈래요. 어차피 정든 두 여인. 세상에 내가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 한 사랑할래요. 자, 용문산이 뭐 저 주시는 거예요? 소리가 나서 못 가겠다. 이만큼 쳐야지. 비행기 안 들어가고 이거 던져. 헤이! 대관령 구비구비 아 구비구비 이별의 눈물인가 아 내리네. 힘을 주고 정을 주고 운명의 물결 떠나는 나그네도 걸음 멈추네. 구름도 부는 바람도 실려가는 대관령 고개. 아, 대관령 고개 아무리 돌고 돌아 굽이굽이 돌았어. 대관령 넘어가는 그 날리네. 무정하고 야속하니 아무 말 없이 보내는 그 마음도 내 마음 같을 것 서산에 지내요. 울고 넘는 대관령 고개 서산에 지르네요.
돌고 넘는 대관령 고개.
감사합니다. 오빠 나 잘해? 아, 그거 잘한다. 어. 네. 아유, 세상에 실례하겠습니다. 서비스 사랑합니다. 실례합니다. 내가 이리 갈 때는, 아, 내가 구미호 되려다가 말았잖아, 오빠. 어, 그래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런 건 안 배워도 되네. 어, 이런 건 안 배워도 되고 오빠는 배워도 돼. 어, 오빠는 좀 배워봐. <laughs> 야, 저 이쪽으로 갈 때 조금만 줄여주세요. 얘가 하울링이 나는 거요. 정신 차려! 내가 마이크 잡았다고 줄이라고 이리 지나갈라니까 수금하려니까. 보시오. 줄이라고. 내가 이리 가면 여기 하울링이 나니까 갔다 오면은 지대로 똑바로 해주시오. 팔목 아프겠어. 아까부터 계속 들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야, 봐봐. 저기 뭐야 우리 순심이님. 알았어. 이쪽 볼게 내가. 여기 순심이 품바님 보니까 그쪽 쳐다보지 말고 앞쪽 쳐다보라고 그러네. 응. 이쪽 이렇게. 야 세상에. 어머 내가 옛날 노래 해줄까? 오빠 언니? 어? 그러면 여자의 일생하고, 그리고 디스코로 가시면 여자의 일생 있습니다. 여자의 일생. 저 디스코로 가시면 은나라 디스코로 가면 여자의 일생, 그리고 남자의 눈구녕, 아름다운 눈구녕, 어. 그리고 어, 남자라는 이유로까지 세 곡 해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야 세상에 어떻게 거기는 다 짝꿍끼리 오셨나봐요. 야, 오, 이 오빠는 날마다 한 번씩 하는 모양이네. 막 다리를 딱 꼬고 있고. 어머나, 그렇지. 오빠는 좀 오물려. 왜냐면 내 마음이 싱숭생숭 하니까. 이쪽으로 쏠려나 저쪽으로 쏠려나 확인하게 되잖아. 응. 자, 에? 아, 머리가 좋아서 까먹으셨대. 자, 우리 언니들이 계시니까 여자의 일생, 음, 그리고 남자의 눈물, 그리고 남자라는 이유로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한다고 박수 쳐주는 거 아니요. 잠깐만. 내가 키가 쬐까는데 얘가 너무 높다. 내가 조금 내리고. 어머나, 개불알 너무 세게 해놨나 봐. 어머야. 뭐 꼭 먹어놓은 것 같네. <laughs> 아, 아유, 왜 이렇게 세게 해놨어? 살살, 살살 해야지. 세게 하면 누가 여자가 좋아한다니. 살살 해야지. 그치, 이장님. 아, 조금만 올려주세요. 조금만.
어, 됐습니다. 내가 키가 쬐깐하니까 참 우리 그 감독 영감님들 밑에서 위로 찍어줘야지. 그래야 다리가 길게 나오거든. 어. 여러분들 가지 마시고. 어. 야, 우리도 배고픈데 파전이나 이런 거 하나 사줄 사람 없나? 야, 근데 가만히 있어봐. 엿은 드셨어? 어? 엿 하나 먹고 할까나? 어? 자, 여기 대답들이 없어. 자, 어, 내가 이 엿이 무슨 엿이냐면은요, 비아그라가 함유된 엿이요. 밤에 드셔야 되네, 집에 가서. 그럼 언니들이 아주 막 밤새 죽어버려, 그냥. 그러니까 비아그라가 함유된, 야, 엿 한다니까 또 자리에서 일어나 오빠들 가버리네, 또. 야, 뭐 삼천 원 가지고 토끼냐, 저 오빠, 빨간 모자. 어머, 예. 네. 네. 아, 시간 나면 어쩌나요? 어. 야, 여기 뭉뚱이로 떨어졌는데 여기는 누가 와서 발로 안 밟네. 우리 달봉이 공연단 우리 식구들 참 너무 좋다. 다른 데 가면 막 서로 막 밟으려고 난리인데. <laughs> 이렇게. 자, 우리, 아, 이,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엿 하나씩 팔라고 그래. 그러니까 여러분들 외면하지 마시고 엿 하나씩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꽃타령 하나 주세요. 옛 노래로 가면은, 아니 민요에 가면 꽃타령 있고 엿을 저를 주세요. 제가 한, 한번 은나라가 직접 갈 테니까 여러분들 한 개도 만 원, 두 개도 만 원, 세 개도 만 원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씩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자, 엿사러 가요. 엿사러. 꽃 팔러 비아그라가 함유된 엿 팔러 갑니다. 저, 저, 저. 꽃 사시요, 엿 사시요, 엿 엿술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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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여시로구나. 옆바구니 흘러내려 꽃 팔러 나와서 감사합니다. 붉은 꽃, 파란 꽃, 넓고도 하얀 꽃, 남색과 세계 연무동 울긋불긋 빛난 꽃, 아롱다롱의 봄꽃. 여시오 여사 여출사시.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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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여시로구나. 감사합니다. 어, 인사해. 옆바구니 발로 나왔어. 붉은 엿 하얀 엿 비아가 그라가 함유된 엿 세계 연무동 울고 이거 나가먹기 없어. 역사시오 역사 여출사시오 여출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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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여시로구나. 역사시오 역사시오 여술사시오 공여시오. 예. 이게 만 원이요, 이게 만 원. 아, 아, 얼른. 감사합니다. 야, 저까지 진짜. 울고 울고 역사시오.
언니 엿 하나 사주시오. 야, 두 개 오천 원 엿 팔러 왔어요. 아이고 세상에 언니 복 받을게요. 네 개 살까? 네 개 만 원. 네 개 만 원. 네 개 만 원. 두 개, 두 개 오천 원. 아, 오천 원. 아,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 아이고. 이요. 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역사시요. 역사시요. 야, 역사, 역사 주신 분들은 늘 건강하시고 항상 떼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밤에 드시면, 밤에 드시면은 언니들이 난리가 나. 단비가 풍겨 나온다. 있고 저고 저고 있고 대장과 모란꽃 낭초 김초 엔자 맹초 자당 꼭단의 장미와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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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엿도 팔고 했으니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해가지고. 자, 엿 사, 엿 사주신 분들, 그 오빠들, 아드님 드리면 절대 안 되네. 그거 비아그라가 함유돼가지고, 어, 오빠들이 드셔야 돼. 미국에는 비아그라, 한국에는 엿먹으라 있잖아. 고장난 오빠야들이 드시면 어떠냐면은 살짝 식으라. 이런 저희, 음, 달봉이 공연단의 울릉도 호박엿이 되겠습니다. 자, 엿 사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가시는 분들은 도착하시는 목적지까지 또 안전하게 안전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어서 오세요. 자, 가봅시다. 차려, 경례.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로 혼자 진 인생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파마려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이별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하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려 하네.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서 말려 만나기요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인생. 이별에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 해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고 통곡한들 소용있나요? 그까짓 거 사랑이란 바란 것을 가거라 가거라 정말 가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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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에 젖어든 남자의 눈물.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 해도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인데 가슴 통곡한들 소용있나요? 끝까지도 사랑이란 사랑 같은 걸 가거라 가거라 아주 멀리 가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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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태워버린 남자의 눈물. 이것까지 갑시다. 어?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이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저마다 저마다 사랑을 하면서도 사람이 기운을 그리고 살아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 서 소리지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그런 말 없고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감사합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자원부를 언덕에 네 눈물을 잠수라 한 송이 꽃이라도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불안해. 달이라도 있으면 찾아갈 텐데, 돈이라도 있으면 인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니. 달이라도 있으면 찾아갈 텐데, 꽃이라도 있으면 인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니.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니.
아유, 수고하셨어요. 예. 야, 여자가, 여자가 이렇게 계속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사실 이게.
자, 은나라.
예. 보기에는 여러분들 그냥 즐겁고, 여기는 그냥 하느라고, 여러분들이 계시니까 억지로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솔직히 좋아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엄청 힘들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진짜. 우리 은나라 품바.
자, 은나라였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아유, 고생했어요. 막 그냥 빤스 안 젖었는가 몰라.
젖었어요.
젖었어요.
어.
예. 그,
물이 없는데 깊은 숲속에 물이 막 고였네.
고였어?
<laughs>
그럼 가서 빼고 오세요. 예. 우리 저 은나라품바, 예. 오늘 저 저건 처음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해주는데, 아유, 아주 열정적으로 오신다, 진짜. 잘하죠? 예. 자, 우리가 잠깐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예, 여러분들한테 그, 저, 우리 초대 가수 한 분을 내가, 예, 모실게요.